어디를 가나요? 어디를 가나요? 음, 빠바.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우리가 탑승동 라운지입니다. 음, 화이트와인 너무 맛있는데? 음, 어, 너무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잘 먹겠습니다. 시즈오카 간다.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슬프다. 너무 슬프다. 어떡해, 어떡해. 비가 오는데. 어, 날씨가 이렇게 좋네. 좋아, 좋아. 와, 저 마시네. 아, 이쪽. 아, 진짜. 시즈오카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여섯 시 십 분 삼 번에서 타야 되는구나. 그렇겠죠? 제일 빠르고. 여기 렌트카 바로 공항 안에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짜자잔 세븐일레븐. 히히히히히히히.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뭐지? 아, 잔멸치. 오, 잔멸치 유명하지 여기. 와우. 와사비다, 와사비. 와사비 소스. 와, 이거 맛있는데. 와사비, 아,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와사비, 생와사비인가 봐요. 음, 와사비 과자인가 봐요. 와사비. 이것도 와사비. 자, 후지산, 아, 야끼소바. 와, 야끼소바.
야, 이거 와사비 맛. 오, 와사비 맛. 감자. 술 한번 시즈오카 산일까? 가루비 가루비. 음. 음. 이거 왜 이렇게 싸? 이게 진짜로? 매실이 들어있는 건데 이렇게 싸다고? 와우, 대박. 진짜 싸다. 와, 시즈오카. 와, 날씨 이렇게 좋아. 대박 대박. 날씨가 이렇게 좋습니다. 삼 번 버스 정류장으로 가야 합니다. 와, 제가 일 등입니다. 삼 번에서 분명히 타라고 했습니다. 시즈오카에서 놀이바 삼 번. 쭈쭈쭈. 저는 여기를 가야 합니다. 아니구나. 여기를 가야. <laughs> 제가 여섯 시 십 분 타야 합니다. 시즈오카까지 가는 거는 천백, 야, 그때 천 엔이었는데 백 엔이 올랐어요. 아, 이 버스일 거야. 그치? 음, 버스, 버스, 버스. 음. 이거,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십삼 일. 음, 되는지 안 되는지. 네, 되고 있어요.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発車します。じゃあ、総合証券です。影響お立ちありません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えなお、静岡駅到着予定時間は、えー、じゅうくじ、えー、ゼロごふんですが、えー、交通状況等で少々遅れる可能性がございます。えー、あらかじめご理解ご了承をお願いいたします。また、走行条件ですね、席お取りになりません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이 속도 실화인가요?
本日もシーズンジャスタンスをご乗用いただきまして、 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몇 킬로로 가는 걸까요?
시즈오카역 앞입니다. 내리시는 손님은 잊어버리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내리
도착했다. 야,
お待ちください。
빠바바바.
아, 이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저쪽으로 입고 들어가셔. 아, 줄 서야 되네. 대기줄인가 봐요. 오. Hi. 건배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건뱅. 와. 와, 뜻이 너무 예쁘다. 음. 이거거든. 일지방. 와우. 음. 에비, 에비. 와우, 진짜 맛있겠다. 음. 아까 일품 요리 이런 거, 이런 거? 이, 이건가? 어디 갔어? 뭐지? 나도 모르겠네. 어?
하나 덴푸라를 하나 시키지.
뭐, 뭐 드실래요? 야채 튀김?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응. 애빈가 보다.
여기. 음, 어떡해. 아,
마무리구만. 음.
여기가 시골이어서 이 사람 다 진짜 다 끊겼어. 어떻게 이렇게 딱 끊기지? 와, 음, 짠, 와우, 대박. 부을게요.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근데 따뜻한 거예요, 원래? 원래 따뜻한 거로 주세요? 주는 거예요? 아, 그렇게 물을 풀어서. 빨리 많이 드세요.
먹자.
와, 왔다, 왔다, 왔다. 아, 오봉이 있어가지고 유료 못 왔구나. 짠! 대박. 짜자잔. <gasps> 이렇게 많이 먹어? 와, 많이 드세요. 와, 저는 마끼 좋아해요. 제가 이걸 먹겠습니다. 음. 짜잔, 덴뿌라를 먹어볼게요. 와, 뜨거운 간장에다 주는지 몰랐어. 맛있겠다. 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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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음, 세상. 어떡해.
음. 대박. 이렇게 많이 먹었다. 아, 배 터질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조심히 가세요.
또 볼 수 있으면 또 보자고.
네네, 들어가세요. 야, 시즈오카. 시즈오카. 다시 혼자 가보자. 저기서 보인다. 멀리서도 보인다. 히히히히히. 네, 왔습니다. 아이고, 안 보인다.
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표시되어 있는 매수분 이용이 가능합니다.
담배 냄새. 어허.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시 다시 십삼 층. 짜잔. 오, 뭐야? 어떡해, 어떡해. 뭐야, 뭐야. 와우. 헉, 트윈님이야. 왜, 왜? 어떡해, 트윈님이야. 짜잔. 뭔가 야키토리. 와우.
あ、あといちねん、あ、えっといちねんはんぐらいはいるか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らまあ、再来年のさんがつ
はい。ハイボール。はい。お願いします。
아. 음. 너무 맛있어. 음. 짭조름해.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다. 와우. 맛있다. 음.
はい、大丈夫ですよ。せんよんひゃくじゅうさんえん。少々お待ちくださいね。
하이. 시즈오카. 역시 좋아. 시즈오카 좋아. 시즈오카 좋아. 어, 멋지다. 동키호테네. 와우. 어, 여기는 콘센트. 오, 꺼까? 오, 불 꺼져. 와우. 어, 전체가 다 켜져? 대박 좋은데? 오, 진짜 좋다. 히히히히. 오, 뭐야. 오, 좋아, 좋아. 오, 오, 소리가. 으, 소리.